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60장 1절로 2절입니다. 말씀은 일어나 빛을 발하라 하는 제목입니다. 이 말씀으로 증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매년 1월이 되면 이 새해라는 말을 자연스럽게 사용합니다. 달력이 바뀌고 숫자가 바뀌고 회사는 새 결산을 준비를 하고 학교는 새로운 학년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이 성경적인 관점에서 이 새해라는 것은 단지 어떤 숫자 하나 바뀌는 그런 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다시 기회를 주시는 때, 이 방향을 바로 잡을 수 있는 때, 숨을 고르고 다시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때로 허락하신 일종의 영적 하루의 새벽과도 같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고백하면 어릴 때는 새해가 되면 어떤 마음이 있죠? 막연한 설렘이 있지 않습니까? 아, 올해는 뭐가 달라질까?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갖죠. 근데 나이가 들어갈수록 이제 현실을 많이 알면 알수록 우리 안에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래봤자 또 1년이지 뭐. 작년이랑 또 뭐가 다르겠어? 해가 바뀐다고 사람이 변하겠어? 상황이 변하겠어? 어쩌면 이런 마음속에 이미 영적인 피로감이 가득할 수도 있습니다. 기도해도 안 변하는 것 같은 가정 문제, 고쳐지지 않는 내 성격, 내 죄성, 관계 속에서 쌓여버린 오해와 상처들. 그래서 첫 주일인데도 정말 새롭게 시작하자 하기보다는 뭐 또 한 해 버텨보지, 이런 심정으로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든 말든 하나님은 여전히 새해라는 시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씀일까요? 너에게 여전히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아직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너의 지난 한 해의 실패가 너의